1987년 10월 25일 광주 무등야구장. 해태가 삼성을 9대2로 꺾으며 4연승 우승을 달성했다. 한국시리즈 MVP는 김준환이었다. 그런데 이 남자의 정규시즌 타율은 고작 2할살이었다. 1987년 시즌 초 김준환에게 둘째 아이가 태어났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였다. 아내가 출산 후 혈소판 감소증이라는 희귀질환에 걸렸다. 의사들은 비장 절제 수술이 필요하다고 했다. 김준환은 무등야구장과 전남대병원을 오갔다. 경기가 끝나면 곧바로 병원으로 달려갔다. 당연히 야구에 집중할 수 없었다. 팀 동료들이 걱정스럽게 바라봤다. 그런데 한국 시리즈가 시작되자 기적이 일어났다. 10월 24일 3차전 4회 삼성과 해태는 2대2로 숨막히는 승부를 하고 있었다. 김준환이 권영호를 상대로 역전 솔로 홈런을 날렸다. 4차전에서는 김시진을 상대로 투런 홈런을 터뜨렸다. 한국 시리즈 4경기 동안 12타수 6안타, 타율 5할, 2홈런, 4타점으로 MVP에 선정됐다. 김준환은 이후 그때가 선수 생활 최고 컨디션이라고 회고했다. 가족을 지키려는 절실함이 만든 기적이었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